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창원남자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. 오늘은 이걸로 드세요.
창원남자들 창원남자들 창원남자들
이거 부르지 마.
에어컨까지 다 꺼졌는데 무슨.
<laughs> 바람이 부는데? 아자! 분식 먹으러 갑시다. 일단 분식부터 정, 어디 시장, 시장부터 정해야죠.
피디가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지 혼자로 시작을. 아, 뭐 하고 있는데 시작을 했군요. 자, 다시 갑시다. 자, 우리 요즘 일 인 컨텐츠 분식 먹기로 하고 있죠. 자, 오늘은 또 어떤 시장을 가고 또 몇 입을 먹게 될지에 대해서 먼저 정하고.
오케이, 룰렛 돌리겠습니다. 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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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Holy shit man. 경화시장. 오늘 걸린 거 경화시장입니다. 경화시장으로 가기 전에 일단은 면입 정해야 되는데 얘가 아까부터 있었어요. 반지가 들어있는 건가요? 오늘 뭐 저 분식집 사장님한테 고백하고 오기 이런 느낌인가요?
오늘 히든템이 있긴 합니다.
아, 히, 아, 저...
네, 민근 씨를 위한 선물? 게임 끝나고 이제 밝혀볼 건데, 자, 게임을 한 판 할 건데 우리 민근 씨가 게임을 진짜 앵간치 못하시잖아요.
네.
와, 진짜 더럽게 못하셔가지고 이번에 좀 너프하게 갈 생각입니다.
어떤 게임인가요?
우리 옛날에 일박 이일에서 박찬호 선수가 나와서 많이 했었죠.
아,
그 병뚜껑 날리기. 지금 보면 라인이 꺼져 있죠? 이 라인을 넘기기만 하면 되는데 제가 좀 많이 너프하게 잡아놨어요.
제가 게임을 못해서.
네, 진짜 너무 못하시니까 이번엔 연습 게임 세 번 드리고 골인 지점 될 때마다 한 입이에요.
오케이, 좋습니다.
네.
자, 병뚜껑 날리기 아, 열 번 기회 중에 몇 번 성공할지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게임하러 가자.
자, 연습 게임 세 번 드린다 했잖아요.
아, 이게 쓰면 안 되는구나.
게임 진짜 못하네. 자, 세 번째 마지막 연습 게임.
야이씨. <laughs> 오케이, 열 번입니다. 화이팅. 아, 쭈, 쭈, 살살, 좀만 더 살살.
Nope.
<laughs> 아직까지는 여유 있지. 아자! 구르면 안 돼. 구르면 구르지 마. 오케이. 감 왔거든 이제.
Nope.
자,
아, 이 바람이 부네.
일곱 번째.
이 바람이 불어.
에어, 에어컨까지 다 꺼졌는데 무슨.
<laughs> 바람이 부는데?
Nope. Nope.
가자!
좋아, 두 입. 뭐 벌칙 하나 받고 기회 몇 번 더 드리는 걸로 가시죠.
네. 뭐 벌칙이요? 뭐 오늘 비 오니까 우산 없이.
어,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아, 괜히 얘기했다, 이씨. <laughs> 어, 비 겁나 많이 오던데. 비 많이 오죠?
도로에 물고기 다녀도 될 것 같아요.
도로에 물고기 다녀도 될 것 같아.
두 정도면 열 번 정도 드리고 두 번은 정리해 놓을게요.
네, 두 입에다가 갑니다.
Nope. Nope. Nope.
호, 여덟 번째 여섯 입.
왜 우예요?
성공했어.
야, 이씨. <laughs> 아홉 번째 일곱 입, 오케이. Yes!
호, 열 번째 아까 보여드렸던 이거 이제 선물입니다.
여덟 입.
한번 열어보시죠.
제가 받은 선물입니다. 오, 편지가 들어있어요? 어, 글자 겁나 이쁘다. 오늘은 이거로 드세요. <laughs>
앞에 두 번을 했, 봤는데 뭐 오만 거 다 섞어서 한 큐 비빔밥을 해서 먹더라고요. 리뷰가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이쑤시개로 여덟 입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경화시장으로 가시죠. Let's go! 알겠습니다.
아직 이제 슬레이트 쳐주세요. 짝.
예, 경화시장 도착했습니다. 저는 한 번씩
예.
이렇게 비를 맞으면서 걸어다니곤 합니다.
하필 우리가 가려고 했던 데는 또 문이 닫았고요.
자, 그래도 비 올 줄 알고 차키는 또 비에 맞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.
어, 아까 이쑤시개 넣었던 거야 이거.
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 어, 영상 안 보지?
어머니, 영상 잘 챙겨보시죠.
어.
우리 아들 밖에서 밥은 잘 챙겨 먹는가?
밥은 정말 잘 챙겨 먹지.
우리 아들 밖에서 비 맞고 다니진 않는가?
비는 정말 잘 맞고 다니고 있지.
자, 뭐든 잘하고 있으니까 됐네, 그럼.
<laughs> 네.
좀만 더 가봅시다. 분식이 있을지.
예.
심지어 여기도 닫았네.
야, 삼식이 분식 치킨 있는데 과연
오, 삼식이 분식 치킨. 저쪽에 떡볶이 삼천 원, 뭐 치킨도 있고.
그림 진짜 그림의 떡이네.
어, 진짜 그림의 떡이네.
지짐이 지짐이 지짐이.
지짐이. 지짐이면 전 파는 거네.
음, 음, 음. 김밥은 분식이.
잔치국수 꼬마김밥이 확실히 분식이지.
잔치국수가 분식이야?
어이, 전, 분식집 가면 잔치국수 팔고 해요. 어, 김밥 천국 분식이라 할 수 있어요, 없어요?
김밥 천국은 김밥집이지.
분식집이잖아.
김밥집이지.
떡볶이도 팔고 라볶이도 팔고.
김밥집이지.
쉽지 않고.
<laughs>
그건 이제 집, 가게마다 다른 거지.
아, 그러면 가게마다 다른 거니까 분식이 아니네.
선생님, 모듬전 중짜에 꼬마김밥 하나 주세요. 이거보다 굵어졌어요. 아까 비 많이 안 올 때 그때 왔, 왔다 갔다 했어요.
<laughs> 겁내, 겁내 많이 오네.
우리 그러면 지금 빈대떡 사러 가자 했지? 비, 비 오니까.
예. 빈대떡 안 먹어봅시다.
안녕하세요. 혹시 전 되나요?
녹두 자체의 그 전분만 가지고 하니까.
생 녹두로만 한다.
그렇지. 그러니까 이게 애들이 쉽게 부스러져.
오,
들 안 들어가가지고 애들이 힘이 없어.
좋은 거죠?
그건 당연하지. 부드럽, 당- 당연하지.
소화가 잘 될 거 아니야.
부드, 부드럽고.
그지 그지. 우리 비 올 때 녹두 좀 많이 먹을까요? 빈대떡?
아유, 비는 뭐 그냥 비 오는 날 아- 아닌 날 따져. 그냥 아무 때나 먹고 싶으면 먹는 거지 뭐.
진짜로?
그럼 아무 비 오는 날은 장사가 더 되지.
왜 그럴까요?
원래 옛날부터 비 오면 구진구진 하니까 기름 기름 있는 게 땡기지.
아, 비 오는 날에 기름인 게 땡긴다.
응.
어, 맞는 것 같아요.
옛날부터 그랬잖아. 옛날에 비 오면 옛날에는 우리가 농사만 지었잖아.
맞아요.
비 오면 일 못했잖아.
그죠?
그럼 집에서 뭐해? 할 일이 없잖아.
먹어야지.
그러면 뭔가를 먹, 먹어야 되잖아. 그럼 먹을 게 어디 있냐? 집에 빈대떡, 아, 저기 전 부쳐 먹을 것밖에 더 있어? 그거야.
어, 아, 야.
어, 그거야. 그랬으니까 집에 있는 재료로 갖고 옛날에 다 농사 지었으니까 전구지도 있고 뭐 뭐든지 밭이 다 있잖아.
밭에 다 있지. 없는 게 없지.
예, 그러니까 이제 옛날부터 그렇게 그랬던 거지.
어, 막걸리인가 보네.
음, 막걸리.
아, 나도 출근 아니면은 술- 막걸리 하나 먹고 싶다.
아이고, 돈 벌러 가지 마.
안 돼, 안 돼요.
그냥 막, 막걸리나 먹고 그냥 까이고 뭐 그냥 인생 뭐 있어.
인생 뭐 있어?
어, 대충 그냥 사는겨. 이게 쉽게 풀어지잖아, 애들이.
경화시장 다녀왔습니다. 먹어볼까요?
예.
여덟 입 먹을 수 있죠.
예.
아, 가방.
이쑤시개로. 요걸로 여덟 입 먹으래요. 오늘 사온 거는
경화시장 분식집에 있는 떡볶이는 안 해가지고 김밥과 전들을 좀 사왔습니다.
네, 꼬망김밥입니다. 그리고 모듬전 만 오천 원. 요건 땡초전 팔천 원.
네.
녹두전 만 원. 김밥부터 먹어봅시다. 음, 음, 음. 단무지 아삭하게 씹히는 게 야, 좋네.
양
알, 알차게 차 있어요. 어묵도 짭짤하고. 짧게 자른다고 내가 여러 개 못 먹을 줄 알지. 자, 애호박전에 동그랑땡.
전 꼬질 끝이네.
아하하하하. 애호박전 엄청 삼삼한데 동그랑땡은 좀 짭짤하네. 오히려 명태전이 좀 삼삼해서 좋네요. 어, 생선이네.
안 내면 격기.
아, 예, 끝이에요?
<laughs> 안 내면 격기.
<laughs> 아, 이거 요 얘가 깻잎전이랑 같이 먹으려고. 음?
나는 한 음식을 하나씩 정성스럽게 먹길 바랬는데 저게 다 섞어먹으면 리뷰가 되냐 이 말이지.
아유, 아, 충분히 느, 느끼고 있습니다. 양쪽으로 해가지고. 오케이. 자, 버섯도 있습니다.
음, 말씀하신 대로
네, 만족하고 있습니다.
하나씩.
네.
음. 버섯은 진짜 맛있다. 대박이다. 딱 이런 것도 땡초 이런 것도 먹어줘야 돼.
다섯 입.
이거는 그냥 소스인데요.
아니죠.
맵다. 음, 와 이거 간장에 찍으면 진짜 맛있겠는데. 녹두전이랑 땡초전.
땡초전?
와 이거 고추 진짜 맵다. 맛있겠는데.
그거 어떻게 먹지?
진짜 어떻게 먹지?
우리가 먹고 리뷰할게요.
도전.
<laughs>
예.
한 입.
<laughs> 아니 아니.
여섯 입.
와 고추 진짜 엄청 맵다. 자, 국내산 녹두 녹두전입니다. 제발 제발. <laughs>
오. 네?
에이, 손을 쓰면 안 되죠.
우 나가라.
자, 이건 두 입으로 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이쑤시개를 줬으면 이쑤시개를 쓰셔야죠. 여덟 입 끝.
와 근데 녹두전 진짜 맛있다. 대박이다.
경화시장 분식집을 다녔는데 일단 떡볶이는 안 팔아서 이렇게 비오는 겸 해서 전을 좀 사와봤고요. 김밥, 꼬마 김밥이었어요. 어땠습니까?
꼬마 김밥 하면 진짜 작은 김밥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안에 그냥 뭐 상한 김밥처럼 소스 비슷하게 발려가지고 조그만하게 나오는 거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김밥이 아니라서 좋았던 것 같아요. 속재료가 알차게 있어서 좀 좋았던 것 같네요. 한 삼 점?
모둠전 뭐뭐 드셨었죠?
동그랑땡, 깻잎전, 육전, 뭐 동땡과 명땡과전, 애호박전, 버섯전까지.
다 전체적으로 간은 어땠어요?
동그랑땡이 제일 조금 셌고요. 간이 좀 짜다 싶을 정도로. 애호박전이랑 버섯전은 삼삼한 게 딱 본연의 맛 딱 느껴지는 그런 전이다. 난 모둠전으로 나온 걸로는 오 점 주고 싶은데요. 땡초전 같은 경우에는 고추가 진짜 너무 맵습니다. 어, 제가 매운 거 잘 못 먹긴 한 것도 있겠지만은 엄청 맵고 지금 또 가라앉았어. 자연적 매운맛이라서 딱 땡초다.
딱 땡초다.
너무 맛있다. 땡초가 맵고 맛있었으니까 예, 사 점 드리겠습니다.
아,
녹두전은 한 오 점 이상 더 주고 싶습니다. 예, 저 진짜 속도 엄청 편안하고요. 국내산이래요. 나 먹자마자 딱 느껴지더라고. 어, 이거 많이 먹어도 속이 막 부대끼거나 하진 않겠구나.
네.
맛있게 잘 구워졌고 막걸리 먹고 싶습니다.
예.
네, 경화시장 분식 먹고 왔습니다. 다음에 다른 시장 분식으로 또 가져올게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
누나 땡초전 리뷰 좀 해주세요.
창원남자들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.
아니, 아니야.
못 매워요?
엄청 매워. 난 매운 거 잘 먹어서.
창원남자들 창원남자들.